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자, 이천십구 FEVER 정기 공연 이제 마지막 곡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즐거우셨나요, 여러분? 네. 네, 먼저 저희 인사드리자면 저는 이번 시즌 FEVER 회장, 남자 회장 맡고 있는 이성민.
아, 저는 부회장을 맡고 있는 오정민이라고 하고요.
저는 여자 부회장을 맡고 있는 이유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여자 회장으로 수고해주고 있는 김혜빈 친구 있는데 방금 무대에서 잠깐 숨고르러 들어갔고요. 여름방학 내내 같이 열심히 연습했는데요. 어, 마지막 곡으로 저희 다 같이 어, 뭔가 약간 가족 같고 어, 화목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곡을 준비했습니다. 마지막 곡인 만큼 다 같이 편하게 즐겨주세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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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소개 못 드렸던 여자 회장 김혜빈입니다. 박수 주세요, 여러분!
우리 딱 약속해. 난 친구는 못해. 깨끗하게 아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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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가끔 참 약속해. 사랑 빼면 원래 우린 남이야. 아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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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한동안 미안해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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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속이 다 후련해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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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드디어 내 시간이 많이 생겼네. 음. 근데 뭘 해야지 이제 yeah yeah yeah. Reset set set 또 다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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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y. 너 돌아가 시원하게 밀어내 떼떼떼. 영화관 피씨방 주말은 널 찾지마. 새로운 맘은 어딜 갈까 휘파람이 절로 나와. 한편의 영화처럼 사랑해도 열린 결말은 싫어. 그 주인공들처럼 울고 불며 후회하기 싫어. 우리 딱 약속해. 난 친구는 못해. 깨끗하게 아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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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가끔 참 약속해. 사랑 빼면 원래 우린 남이야. 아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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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M I M yeah 내 눈앞에서 M I M yeah 떠나가버려. I know 이제는 바빠해. 이별 앞에 야위 지고는 못 사는 너의 싹 자르기 싫어. 그 같다 나는 너무 내 전만 먹어도 지켜서 널 옷깃 잡은 채로 숨겨보고. 한편의 영화처럼 사랑해도 열린 결말은 싫어. 그 주인공들처럼 울고 불며 질척대기 싫어. 우리 딱 약속해. 난 친구는 못해. 깨끗하게 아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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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가끔 참 약속해. 사랑 빼면 원래 우린 남이야. 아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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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 don't care 너의 피눈물.
I don't care now or later. 네가 알던 착한 바보 너였어. Oh no. I don't care 너의 주변에서 I don't care 다 쓰레기 돼도 그냥 노래해. 그래 그렇게 난 내려놓을게.
지금까지 FEVER 제구 회 정기공연 와주신 분들 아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피버였습니다. 진짜 저희 저희 방학 동안 진짜 열심히 준비했거든요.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 네. 네, 그러면 저희는 이만 사진 찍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저희랑 남아서 사진 찍을 분들 마음껏 찍어주시고 가세요. 감사합니다.
찍고 있나요? 피버 할까요? 하나 둘 셋 피버.
하나, 둘, 셋!